콘PD. 안녕하세요, 콘입니다. 다음 주 2월 9일 업데이트를 통해 감염모드 에볼루션에서 새로운 신규 좀비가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추후에 다양한 좀비가 등장하여 플레이어가 어떤 좀비로 플레이할 건지 정할 때 이 좀비도 등장하면 정말 좋겠다는 저의 개인적인 바람으로 오늘의 영상을 제작해보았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아, 이 좀비로 에볼루션을 할 수 있다면 좋겠다 라는 좀비가 있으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좀비고에는 정말 다양한 매력을 가진 좀비가 많지만 저는 미출시된 꽃을 든 좀비가 에볼루션을 통해 출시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꽃을 든 좀비는 눈물을 흘리고 있지만 그와 대조되는 웃는 얼굴을 하고 있으며 분홍색 원피스를 입고 있는 좀비입니다. 이 좀비가 진짜 무서운 이유는 등 뒤로 숨기고 있는 식칼인데요. 앞모습은 꽃을 들고 있지만 뒤로는 칼을 들고 있는 모습, 섬뜩합니다. 유나영과 비슷한 모습 때문에 유나영의 좀비화가 아니냐 했지만 아도니스님이 신규 캐릭터 방향으로 진행했다고 했기 때문에 좀비고 캐릭터와는 상관없는 좀비입니다. 비록 기존의 좀비고와는 어울리지 않는 섬뜩함 때문에 출시되지 못했지만 에셀님께서 보이는 행보가 기존의 좀비고를 벗어나 다양한 재미를 주기 위해 노력하겠다는 식이기 때문에 꽃을 든 좀비가 에볼루션을 통해 등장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꽃을 든 좀비가 에볼루션을 통해 나오게 된다면 1단계에서는 울고 있는 모습, 2단계가 이 모습, 3단계는 칼을 숨기지 않고 미치광이처럼 쫓아오는 모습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2월 9일에 새로 나올 좀비를 시작으로 다양한 좀비가 에볼루션에 등장해 어떤 좀비로 플레이할지 다양한 선택지가 생긴다면 에볼루션이 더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에볼루션을 통해 나오면 좋겠다 싶은 좀비가 있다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